열자, 열자.
아니, 근데 이거
안진뱅이 날개회전 WFSD-20S 공업용?
공업용이죠.
근데 캠핑용으로도 괜찮은 거네?
그냥 원래는 현장에서 많이 쓰는데 캠핑하는 사람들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
한번 열어볼까요? 오, 이게 얼마야?
이거 근데 뭐 저는 좀 제공받은 거라서.
오, 협찬? 모델은 WFSD-20S 선풍기, 그리고 요 코드 하나 있고요. 이따 쪘다 연결할 거지, 이따가.
네,
터치돼.
안 풀면 불난다고?
이거 안 풀면 불 난대, 요즘에.
아니, 그렇진 않아.
이거 때문에 불 많이 난다는데?
되는지만 불 켜졌냐?
공학적인 그건 모르겠네.
아, 진짜?
<laughs>
불 난다고 그러더라고.
불 켜졌어? 불 들어왔다.
응.
풀을까?
네.
오.
바람 가?
와, 시원해, 시원해.
나오지.
응.
바람 가?
아, 얼마나 가는지?
바람 가?
내가 들어줄게, 들어줄게.
아, 그건 못 들어도 돼.
응.
얘를 들어. 바람 오는데?